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네, 오늘 9% 아주 큰 수익을 냈고요. 네, 또 오늘 이제 마지막인데 또 좋은 수익으로 이렇게 끝마무리를 해서 그나마 좀 위안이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겠고요. 네, 월요일날 16%라는 큰 대박을 터뜨렸고, 화요일날 5%, 수요일날 3%, 네, 오늘 목요일날 9% 이렇게 수익을 냈습니다. 또 뭐 내일이 있으면은 또 좋겠지만은 이제 명절 연휴다 보니까, 그죠? 또 요번 주 나름대로 만족하고요. 좋은 수익 냈다 이렇게 생각하고, 저는 이제 뭐 큰 뜻이 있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 우리 회원님들이 이제 요번 주에 이제 좋은 수익 나면은 일주일 동안 고생했으니까 또 수익 난 걸로 이제 뭐 또 밖에 나가서 가족들하고 뭐 삼겹살을 먹든 소주 한 잔을 하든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리고 또 뭐 밖에 나가서 여자친구랑 맛있는 거 사 먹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취미생활, 바닷가 가서 뭐 낚시를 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할 수 있잖아요. 그런 삶의 여유를 제가 지켜드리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회원님들이 또 저를 믿고 오셨으니까 제가 또 책임감을 갖고 크리스마스 이제 오기 전까지 좀 두둑하게 이렇게 좀 챙겨서 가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보도록 할게요. 뭐 제가 이제 종목을 주게 되면은 이제 바로 상승하는 것도 있어요. 바로 상승하는 것도 있지만은 이틀에서 3일 뭐 이렇게 또 시간 조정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시간차 공격인데 이제 세력들이 이제 시간차 공격을 하면은 바로 상승할 것도 한 이틀에서 3일 이렇게 시간이 걸리면서 상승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상승할 수도 있고 이틀에서 3일 좀 기다렸다 상승하는 것도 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단타 하실 때, 그죠? 최고점에 물려서 마음고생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그죠? 일단 이 단타를 치더라도 좋은 종목에서 단타를 치면은 다음날 또 이렇게 상승하거나 아니면은 며칠 기다리다 보면은 다시 또 상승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단타를 치더라도 좋은 종목에서 단타를 치면은, 그죠? 내가 본전으로 빠져나올 수도 있고, 그죠? 또 아니면 수익으로도 또 나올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 옆집형은 이제 종가배팅 기술자입니다. 네, 종가 베팅으로 우리 유로 회원님들의 수익을 책임지고 있고요. 또 오후에 정해진 시간에 매수를 해서 다음날 아침에 수익이 나면 바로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또 뭐 오전에도 요새는 많이 드리고요. 장 초반에 많이 드리고 있는데 장 초반하고 또 이제 장중에 이렇게 좀 종목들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관심 있는 분들은 문자 보내주세요. 네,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은 최선을 다해서 수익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스닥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좀 살짝 양봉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제가 이제 여기 떨어지면 이제 여기를 이탈하면은 또 하락한다 그랬잖아요. 그죠? 여기서 이제 또 하락했죠? 근데 이제 다시 또 이제 선을 또 긋는 거죠. 저점. 저점을 또 이탈하면 하락한다. 이렇게 하락하는 거죠. 저점을 또 이탈하면은, 그죠? 근데 아직 이탈이 나오지 않고 오히려 양봉으로 올라갔어요. 이제 제가 명절이 끝나면은 반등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는데, 이 지수가 이렇게 하락하는 이유는, 그죠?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뭐 금리 인상해서 경기가 침체돼서 아닙니다. 다 아니에요. 그럼 뭐냐? 지금 이게 우리가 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면서 이렇게 또 계속해서 금리 인상도 하고, 그죠? 경기도 침체되고, 이미 다 알고 있는 거라는 거죠. 이미 다 알고 있다. 우리 빅 스텝 할 건지 자이언트 스텝 할 건지 한 달 전에 알고 있었고, 그죠? 그리고 또 경기 침체인 거는 지금이 경기 침체인데 뭘 더 침체가 돼야 되냐, 그죠? 우리는 다 이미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이렇게 하락하는 이유는 많이 올라서예요. 그동안 많이 올랐다. 그죠? 많이 올랐지. 이만큼 올랐잖아. 이만큼. 거의 여기서 여기까지 지금 공간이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이만큼이 공간이 남아있다. 여기서 여기까지 오른 상태니까 일부러 하락시키는 거예요. 하락시켜가지고 개미들 떨어내려고 하는 거예요. 개미들 떨어내려고. 왜? 같이 데려가는 거 봤어요? 세력들이 개미 같이 데려가는 거 봤어요? 얘네들은 무겁고 성가시고 귀찮은 존재들이니까 팍팍 떨어져. 이렇게 하락시키는데도 너희들 안 떨어질 거야? 이렇게 하락시키는데도 안 떨어질 거야? 계속해서 개미들을 겁박을 주는 거예요. 계속해서. 그러니 무서우니까 어떻게 다 떨어져 나가는 거야. 다 떨어져 나갔다. 다 떨어져 나가니까 어떻게 돼? 그 다음부터 이제 개미가 다 떨어져 나가니까 그 다음부터 유유히 올리는 거예요. 슬금슬금 올리는 것이다 이제. 그러면은 명절이 끝나면은 이렇게 반등할 가능성이 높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네, 두산 에너빌리티 종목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거는 이제 이집트 3조 원 수주, 그죠? 그걸로 인해서 좀 엄청나게 주가가 좀 상승을 했는데, 이 원전 같은 경우에는 대통령이 계속해서 이 밀고 나가는 그런 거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는 주가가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어. 물론 뭐 여기 지금 4.5% 블록딜 해가지고 이 지금 주가가 개폭락이 나오고 있는데, 이 뭐 지금 일단은 이제 원전을 수주했다라는 뉴스가 뜨면서 뉴스에 팔아라 그런 말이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이 원전 종목들이 전체적으로 다 하락을 하고 있어요. 하락을 하고 있는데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는 거죠. 뭐 체코, 폴란드도 있고 또 우리가 모르는 또 여러 나라들이 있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 러시아에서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면서, 그죠? 이 지금 에너지 대란이 일어났잖아요. 에너지 대란이. 그래도 원전을 짓고 싶어하는 나라가 꽤 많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좀 하락을 했지만은 이거는 원전 종목이니까 반드시 다시 상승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지금은 좀 하락하고 있으니까 이게 좀 멈출 때까지 기다려야겠죠. 하락이 멈추려면 옆으로 좀 흘러가야죠. 일정 기간 박스권을 타고 흘러가는지 이런 걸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한국 비엔씨, 이거 뭐 마리아나 테마 이런 것도 있고 또 안트로퀴노놀 FDA에서 사전검토자로 검토 착수 이런 뉴스도 있습니다. 네, 뭐 이거는 사람들이 전혀 관심이 없다. 전혀 관심이 없다. 이제는 뭐 치료제에 대해서 사람들이 그저 관심이 없어요. 이제 뭐 10대에서 50대까지는 그냥 뭐 타이레놀만 먹으면 다 나으니까 좀 지병이 있으신 분들은 좀 조심을 해야겠지만은 이제는 뭐 감기만도 못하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벌써 또 뭐 모더나, 화이자 이런 데서 벌써 오미크론에 딱 맞는 그런 또 백신 이런 것도 내놓고 있으니까 관심이 없죠. 관심이 없으니까 주가는 밑으로 하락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네, NVH 코리아 현대차 미 전기차 공장 증설 수혜 기대감 상승을 좀 주고 있고, 그죠? 그동안 볼 수 없었던 큰 거래량이 터졌어요. 지금 뭐 밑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건 좋아요. 밑에서 올라오는 건 좋은데, 이렇게 보면은 이제 그동안 너무 많이 밑으로 하락을 했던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계속해서 밑으로 하락하죠? 계속해서 밑으로 하락하는데, 이제 여기서 좋은 뉴스가 터지면서 전기차 공장을 증설한다, 이런 뉴스가 나오니까, 그죠? 그래서 반등이 좀 나오는 모습인데, 여기서 좀 치고 나간다면은 이 121선도 뚫고 나갈 수도 있다. 여기서 치고 나간다 그러면은 뉴스는 굉장히 좋습니다. 네, 노터스. 네, 이건 또 푸틴이, 그죠? 곡물 수출 제한한다 이런 뉴스가 뜨면서 이 또 농기계 쪽도 살짝 반응을 보인 것 같긴 한데, 제가 요 곡물은 좀 조심해야 된다 그랬어요. 곡물은 좀 조심해야 된다. 왜 곡물을 조심해야 되냐? 이건 이제 곡물 수출을 제한한다 이런 검토를 이렇게 해서 지가 완전 이걸 제한하겠다 그러면은 뭐 전 세계적으로 곡물 가격이 뭐 상승할 수는 있겠지만은 러시아도 곡물 가격이 상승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러시아도 곡물 가격이 상승하기 때문에 이 국민들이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을 것이다. 그죠? 그러면 또 할 수도 있죠. 뭐 워낙에 독한 놈이다 보니까, 그죠? 가스도 틀어 잠그는 판에 뭐 곡물이라고 수출 제한 안 하겠어요? 할 수도 있다. 할 수도 있는데, 좀 그렇게 이런 곡물주에는 큰 기대를 안 했으면 좋겠다. 왜냐면은 곡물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만약에 상승했어도 내가 여기서 만약에 최고점에 샀는데 그 다음부터 뭐 이런 곡물에 대한 얘기가 전혀 나오질 않아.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난 최고점에 물려 있는데 자꾸 주가는 빠져. 빠지기만 하고 뭐 곡물에 대한 얘기는 한 개도 안 나오고 뉴스가 계속 나와야 되는데 뉴스는 그런 뉴스가 나오질 않으니까 그러면은 힘들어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곡물을 조심해야 된다. 이 미래생명자원 요것도 마찬가지죠. 러시아에서 곡물 수출 합의 파기 발언 이런 걸로 인해서 예, 상승을 했다가 빠졌는데, 그죠? 이 푸틴 참 이 사람 때문에, 그죠? 우리 전 세계적으로 주식하는 사람들이 굉장한 고통을 받았다. 이 사람을 어떻게 해야 될지 참, 지금 뭐 또 이런 곡물을 또 이제 수출 제한을 검토하겠다, 이렇게 지금 얘기가 나오면서 또 상승했다가 지금 빠졌는데, 이게 의미하는 게 있는 거예요. 이렇게 상승을 했다가 왜 빠졌을까? 그죠? 상승을 했다가 왜 빠졌을까? 그만큼 사람들이 할 테면 해라. 그냥 관심 없다. 할래면 해라. 관심 없다. 그거예요. 바로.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의 관심도가 많이 떨어진다. 그죠? 그러니까 이제 곡물로는 네, 또 수익 내려고 하다가 물릴 수가 있다. 그럼 좀 조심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네, XM 세계 최초 클러스터 RDBMS 개발 성공. 지금 네, 밑부분에서 지금 뭐 100억 정도 터졌는데 너무 거래대금 없고 여기까지 뭐 크게 한번 터졌다가 내려왔어요. 이제 뭐 명절 끝나면은 그죠? 뭐 또 요렇게 또 반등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반등할 가능성도 있고, 일단은 뭐 모습은 좋아 보이는데 또 요 보면은 이제 전체적으로 좀 봐야겠죠. 전체적으로 보면 어때요? 요런 데서 이제 계속해서 하방향으로 떨어지잖아요. 그죠? 하방향으로 떨어지면서 121선을 한번 찔러주고, 그죠? 이 밑에 부분에서는 이제 이 121선을 잘 찔러요. 밑에 부분에서는 121선을 잘 찌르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요렇게 반짝했다가 죽어버리는 애들이 한둘이 아니다라는 거죠. 좀 조심을 해야 되고, 지금의 모습만 딱 봤을 때는 이제 뭐 요렇게 상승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상승할 가능성도 있고, 그렇다고 해서 여기를 뚫고 나가냐? 그럼 뚫고 나가면은 또 상승 가능성도 있겠지만은, 만약에 뚫지 못한다, 여기를 올라갔는데 뚫지 못한다 그러면은 주가는 다시 하방향으로 하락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네, JR 글로벌 리츠, 뭐 부동산 투자회사로 보이고, 지금 반짝 상승을 좀 했는데 여기서, 그죠? 양봉이 출현하면서 일단 요런 부분들을 이제 좀 뚫고 올라가야겠죠. 그죠? 여기 뚫고 올라갔는데 저항대로 작용을 하는 부분이니까 거래량은 좀 들어왔는데 이렇게 좀 뚫고 올라가는지 보시고, 이렇게 보면 어때요? 완전 여기서 여기까지 개폭락을 했어. 너무나도 큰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일시적으로. 왜? 높은 데서 이렇게 아래로 떨어지면 어떻게 돼? 바닥에 딱 떨어지면은 반등이 나오죠. 튕겨서 올라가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잖아요. 그죠? 탄성을 지녀가지고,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선 이평선이 다 모여 있단 말이에요. 여기, 그죠? 이평선이 다 모여 있기 때문에 강하게 튀어 올라갈 경우에는 여기 121선까지도 튀어 오를 수가 있다. 하지만 여기까지는 너무 거리가 멀잖아요. 거리가 머니까 이제 뭐 어느 정도, 절반 정도 뭐 튀어 올랐다가 다시 또 이렇게 죽을 수도 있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하인크 코리아. 네, 애플페이 국내 상륙, 바로 다 NFC 사업 수혜. 지금 뭐 애플페이 요것이 이제 좀 상승이 좀 나오는 종목들이 있어요. 나오는 종목들이 있는데, 일단 여기는 이제 121선 8,000원대가 이제 저항대로 이제 가로막고 있어가지고, 여기를 뭐 뚫고 나오는지 좀 보시고, 만약에 뚫고 나오지 못한다면 다시 또 빠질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요 애플페이 요거에 이제 좀 사람들이 관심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관심이 많이 있기 때문에 또 거래량만 좀 붙어준다면은 충분히 요 121선도 뚫고 나오면서 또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다. 네, 그렇게 말씀드리겠고요. 네, 카나리아 바이오. 네, 이 뭐 바이오라는 것 자체가, 그죠? 뭐 꼭 성공을 해야지 좀 주가에 좀 반영이 되고, 그죠? 좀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 이런 것들이 늘어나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얘들은 뭐 항상 임상실험 이런 걸 하면서 뭐 좋다 그랬다가 또 임상 2상에서 뻐그러지고, 또 임상 2상에서 좋다 그랬다가 임상 3상에서 뻐그러지고, 뭐 이렇게 돼버리니까 이건 바이오 기업 같은 경우에는 좀 믿을 수가 없다라는 건 믿을 수가 없다. 그죠? 여기 막 IGCS 연례 국제회의에서 난소암 치료제 임상 발표 뭐 이런 뉴스가, 뉴스는 엄청나게 좋아. 그죠?
또 뭐 오레고보맙 임상 2, 3상 또 이런 것도 있고, 뭐 이렇게 좋은데도 주가는 개폭락을 하고 있다는, 개폭락을. 그러면은 뭔가 뭐 임상 3상을 성공해서 이렇게 뭐 돈을 직결적으로 돈 매출액이 늘어나든가 그런 걸 해야 되는데 임상만 주구장창 하고 있으면 뭐 합니까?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거예요. 세력들이 엄청나게 끌어올렸죠. 그래서 엄청나게 세력들이 끌어올리고 나서 이제 여기 다 도망간 거야. 다 도망갔어. 이제는 다 도망갔다. 그러니까 주가는 계속해서 밑으로 빠지는 거야. 왜? 밑에서 누가 받쳐주는 애들이 없으니까 뭐 주가는 하락하는 거예요. 누군가가 받쳐줘야지 주가가 오르지. 뭐 자기 스스로 막 오르는 게 아닌단 말이에요. 박셀바이오, 네, VAX-NK, HCC, 임상 2A상 순항 소식 이런 걸로 인해서 상승을 하는데, 지금 이것도 양봉으로 이렇게 지금 조그만하게 나왔는데 이거는 121선까지 떨어졌으니까 여기서 지지를 좀 받으면서 나오는 모습으로 보이고, 뭐 이런 간암 치료제 임상 이런 걸